공수처, 이거 원안만으로도 정말 심각한 문제죠. 그런데 여기다가 정말로 해서는 안 될 그런 독소조항을 끼워넣기 해가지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마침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격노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아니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아니라 공무처다, 고위공직자 범죄무마처다 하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공수처를 공무처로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고위공직자에서 공 따오고 범죄무마처에서 무자 따오고 처자 따오고 공무처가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윤석열 검찰총장의 격노도 문제지만 이것을 발의했던 권은희 의원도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전부 아셔야 합니다. 알고 싸워야 합니다. 제일 심각한 문제가 다른 수사기관이, 이거는 경찰과 검찰 모조리 다입니다. 범죄수사 과정에서 고위공직자 범죄를 인지했을 경우 그 사실을 즉시 공수처에 통보해야 한다. 이게 뭡니까? 인지하면 바로 통보해라. 인지와 동시에 통보해라. 이게 말이 되는 것 같습니까? 개정 전에는 없던 게 마지막 일 플러스 사 야합체에서 이걸 다룰 때 끼워 넣기로 한 겁니다. 이게 어느 정도의 심각한 문제냐? 이게 이렇거든요. 특히 고위공직자에 대한 범죄는 이렇게 출발합니다. 주로 실무선 비위로 출발해서 하나가 탁 걸리면 그걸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공수처 수사 영역이 아닌 곳, 즉 경찰이나 검찰에서 이게 보다가 보니까 이상한 게 있다 하면은 그때부터 파고 올라갑니다. 파고 올라가다 보면은 굉장히 지난한 과정을 거쳐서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올라가게 됩니다. 파고 올라가다 보면 끝에 이제 청와대가 나오거나 이런 게 나오죠. 지금까지 수사 과정이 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요 단계에서 고위공직자가 나왔다 하면 바로 알려달라. 바로 알려주지 않으면 안 되도록 법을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은 이게 타고 올라가는 순간에 탁 끊깁니다. 그때부터 알려주게 되면은, 아 그래, 그거 우리 영역이네. 법적으로 우리가 수사해야 되는 상이네. 여기서부터 수사 중지. 그리고 그거 다 가져와. 해가 홀랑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고위공직자의 이름이 나오기 전에 이미 다 가져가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고위공직자가 걸려들 일이 전혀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공무처라는 말이 나오죠. 고위공직자 수사 무마처. 또 수사 도중에 이렇게 파고 올라가다가 어 뭐가 나왔는데 가져가 버리니까 수사를 더 이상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수사 의혹도 잃게 되고 책임감도 없어지고 공명심조차 없어지게 되면서 오히려 수사기관의 수사관 등을 사기를 자화시키고 의혹을 끄게 되고 모든 범죄는 덮어지게 됩니다. 지금 검찰 수사를 보면 다 아시죠? 감찰, 무마, 선거 개입, 더군다나 후보 매수, 이렇게 살아있는 권력을 겨누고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측근, 최측근 이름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런 사건들이 처음부터 거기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다른 걸 파다 보니까 나오는 겁니다. 그때부터 홀랑 사건을 가져가서 덮어버리는 게 공수처입니다. 이러니 공수처의 속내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위공직자를 철저하게 수사하겠다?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수사를 무력화시키는 겁니다. 정권의 위협을, 문재인 정권의 위협을 최대한 제도적으로 아예 방어를 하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심각하면 이렇게까지 하겠습니까마는 지금까지 저질러 놓은 걸 보면 그 심정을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겠습니다마는 참으로 후한무치하고 있을 수 없는 그런 법입니다. 또한 사 플러스 일 수정안에는 공수처라는 곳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담보할 수 있는 장치가 모조리 다 빠졌습니다. 당초 권은희 안에서는 공수처장은 국회 동의를 얻어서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국회 동의를 얻어서 이 부분을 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 마음대로 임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소심의위원회를 구성해서 공수처의 기소권 오남용을 방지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기소심의위원회도 싹 빼버렸습니다. 수정안을 만들면서 살짝 끼워넣고 뺄 거 싹 다 빼버렸습니다. 고위공직자의 비리를 덮기 위해서, 문재인 정권의 비리를 덮기 위해서, 결국 정권의 의도에 따라 공수처가 무소불위의 권한을 누리게 되면서 이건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악법입니다. 지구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악법입니다. 아니, 아니, 중국에는 존재합니다. 중국에 바로 이렇게 합니다.
이런 독재국가의 법을 가져와 가지고 중국의 법을 가져와서 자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결국 공수처를 견제하자면은 국회의 특검밖에 없는데 이 특검도 무용지물입니다. 왜냐하면 특검 역시도 사건이 이슈화돼야 돌아갑니다. 그런데 사건 초기 단계에서부터 모조리 보고 다 해라 하면은 초반부터 덮이니까 이슈화가 안 됩니다. 문재인이가 뭘 잘못했는지, 최측근이 뭘 잘못했는지, 어떤 비위를 저질렀는지 이게 덮여버립니다. 이슈화가 안 되죠. 그러니까 특검도 없습니다. 마땅히 수사할 만한 사항을 공수처가 무혐의로 종결 처리해버리면 그 모든 비리는 그대로 증발해버릴 가능성이 아주 높아집니다. 이게 법입니까? 이게 법입니까? 이런 법이 있습니까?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런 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수사 검열입니다. 수사를 검열하겠다는 겁니다. 언론을 검열하겠다는 게 아니고 수사를 검열하겠다는 겁니다. 수사 검열이자 최악의 독소조항입니다. 그러니 윤석열 검찰총장이 공수처법이 이렇게 살짝 바꿔치기 된 것을 듣고는 아주 격노를 했다고 합니다. 결국 대검찰청은 중대한 독소조항이라며 강한 어조로 반대 입장문을 냈습니다. 이 입장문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뜻으로 나온 거라고 합니다. 윤석열 총장은 애초부터 공수처 설치에 대한 반대 입장은 아니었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하지만 민주당과 군소정당이 야합을 해가지고 검경이 인지한 고위공직자 범죄를 즉시 공수처에 통보해야 한다는 조항을 추가로 살짝 끼워 넣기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윤석열 검찰총장은 대검 간부로부터 이러한 사실을 보고받고 격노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런 법이 있느냐. 이후 윤석열 검찰총장이 입장문 내라, 대검의 입장문 내자 하고 입장문을 내도록 지시를 했고 입장문은 어제 저녁 일곱 시 사십구 분에 나왔습니다. 입장문에 수사 검열, 독소조항 이런 강경한 표현이 들어간 것은 윤석열 검찰총장과 대검찰청에 같이 근무하는 그분들의 합치된 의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검이 문제 삼는 것 역시 이 법에 새로 추가된 이십사 조의 이 항입니다. 공수처 이외의 수사기관이 고위공직자의 범죄를 인지한 경우, 알게 된 경우 이를 즉시 공수처에 통보해야 되고 법이니까 반드시 해야 됩니다. 법이 그렇게 만들어지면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때부터 공수처가 수사 개시 여부를 회신하겠다.
수사해라 말아라를 공수처가 회신하겠다. 이게 수사검열이 아니고 뭡니까? 이렇게 되면 수사가 본격화되는 압수수색이라고 있죠. 압수수색이 이루어지기 전에 공수처의 수사 내용을 통보해야 합니다. 이를 통보받은 공수처가 우리가 수사를 개시하겠다고 회신하면 더 이상 검찰은 수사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공수처는 공직자 범죄에 대해서는 검찰이나 경찰보다 우선해서 우선적으로 수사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검찰이 수사 중인 조국 사건 한번 봅시다. 조국 일가 비리. 그리고 또 유재수 전 부산시 감찰 무마 의혹 한번 봅시다. 또 청와대의 울산시장 부정선거 개입, 이것도 한번 봅시다. 이런 사건을 예를 들어서 수사가 시작될 때 공수처에 바로 통보해야 됩니다. 통보하면 공수처장이 아, 그 사건은 고위공직자에 해당되는구나, 일로 가져와 하는 즉시 공수처에 넘겨줘야 됩니다. 현재 공수처법상 공수처장은 대통령이 지 마음대로 임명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공수처장 한 사람이 마음먹기에 따라서 또는 대통령의 말을 듣고 입맛에 따라서 권력에 대한 수사를 농단할 수 있게 됩니다. 대검이 입장문에서 검경이 사전 보고하면 공수처가 입맛에 맞는 사건을 과잉 수사하거나 사건을 가로채서 뭉개기 부실 수사를 할 수 있다면서 이 부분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이렇게 반발하는 데는 공수처법 추가 조항이 현재 검찰이 진행 중인 수사에 대한 여권의 견제 의도가 담겨 있다고 보는 측면도 있습니다. 청와대 여당은 최근 검찰이 수사하는 청와대 선거개입 의혹 사건에 대해 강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강한 불만이 아니라 아예 압력을 넣고 있다시피 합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은 특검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 여당이 특검을 거론합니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런 만큼 해당 공수처 조항을 통해서 정권에 맞서는 수사는 시작 단계부터 정권 차원에서 통제하고 간섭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검찰 고위 관계자는 수사가 무르익으면 여론 때문에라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만큼 초기 단계부터 관여해가지고 뭉개버리겠다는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일 플러스 사 야합체에 의해서 그대로 국회를 통과할 겁니다. 검찰로서는 사건 인지 단계부터 공수처에 보고하고 수사 개시 여부도 공수처의 처분에 따라야 하는 것이라면 검찰로서는 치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검이 입장문에서 공수처가 검경의 상급기관이 아닌데도 수사 착수 단계부터 그 내용을 통보받는 것은 정부 조직체계의 원리에 반한다.
정부조직법이라고 있습니다. 이 법에 반한다 하면서 그 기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수사를 하자면 압수수색 해야 되죠. 이 압수수색을 지금 현재는 청와대도 보고하지 않고 법무부에도 보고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기밀성이 유지됩니다. 압수수색 하기 전날 보고하면 압수수색할 때 보고해버리면 다 빼돌려버릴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밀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청와대에도 보고하지 않고 법무부에도 보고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공수처에는 보고해라. 그럼 공수처가 듣고 야, 내일 압수수색 나가니까 오늘 물건 다 치워 하면 끝나버리는 거 아닙니까? 이게 가능해지는 법입니다. 이 법안이 그대로 국회를 통과합니다. 통과하게 될 경우 검찰은 공수처의 하부기관으로 전락합니다. 검찰은 절차적인 문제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공수처법 수정안은 이른바 사 플러스 일 야합체, 검찰개혁협의체인 민주당 박주민, 바른미래당 채이배, 정의당 여영국, 민주평화당 조배숙, 대안신당의 천정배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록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건 절차상의 커다란 하자가 됩니다. 회의록도 만들어내지 않은 채 끼워넣을 거 끼워넣고 뺄 거 빼버렸습니다. 이 수정안은 한국당 법제사법위원회조차, 법제사법위 아시죠? 법사위, 법사위 위원들조차 내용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것도 불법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십사일 국회 의사국에 은밀히 접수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겨우 어제부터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서서히 알려지고 있습니다. 대검은 입장문을 통해서 수정안이 되려면 수정의 한계가 있는데 수정의 한계를 넘어섰다. 패스트트랙이 처음 출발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 안으로 합의한다 했다가 수정했습니다. 수정을 하면 합법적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살짝 독소잘 끼워넣고 자기한테 불리한 거 싹 빼버리면은 이런 수정은 불법입니다. 대검은 통상의 법안 개정 절차와 비교해 보더라도 절차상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야당도 한국당도 극렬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국당 법사위 간사 김도읍 의원은 밀실 야합 세력이 국민 몰래 청와대 비리는 덮고 대통령의 정적은 손쉽게 제거하는 괴물 공수처를 탄생시켰다. 공수처법을 둘러싼 여야 충돌에 검찰까지 가세했습니다. 이것 역시 쟤들의 날치기 국회를 통해서 아 그래 하루 이틀 필리버스터 해라 하고는 다음 회기 열어서 바로 통과시켜버릴 겁니다. 이 과정에서 큰 논란이 일겠죠.
이런 말도 안 되는 법안, 이런 게 국회를 통과합니다. 정말로 믿을 것이 없습니다. 이거 위헌소송 냅니다. 위헌소송 내면 헌법재판소는 누구 편? 다 문재인이 임명한 사람. 설사 헌법재판소에서 제대로 다룬다 하더라도 차일피일 시간 다 끌어봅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임명한 좌파 헌법재판관들에 의해서 팍 하고 덮어질 겁니다. 게다가 진짜 참 심각한 상황이 있습니다. 공수처 검사가 있습니다. 공수처 검사의 자격요건을 십 년 이상으로 했던 것을 오 년 이상 조사 업무로 대폭 완화했습니다. 오 년 이상 조사 업무, 이 조사 업무에 어디가 들어갑니까? 예, 세월호 조사위원회. 딱 감 잡히죠? 무슨 무슨 조사위원회, 적폐심사위원회, 무슨 무슨 위원회, 이런 데 참여했던 민변 변호사들을 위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공수처 검사의 경우 십 년 이상을 오 년 이상 조사 업무로 딱 낮춰가지고 민변 변호사들한테 또는 좌파 변호사들한테 문을 활짝 열어놓고 공수처 검사는 민변이거나 좌파 변호사만 콜 다 들어와라. 지금까지 변호사 하느라 고생했다. 지금부터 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막강한 공수처 검사다. 이렇게 임명하는 제도입니다. 또한 공수처 수사관 자격 요건을 오 년 이상이라는 경력을 삭제했습니다. 수사관에 오 년 이상이라는 단서를 삭제해버렸습니다. 그럼 수사관 누가 된다? 자기네들 입맛에 맞는 아무나 된다. 그 아무나가 대한민국을 소용돌이 속으로 끌고 가면서 자기네들 마음에 안 드는 야당 인사는 무자비하게 탄압을 할 것이고 여당의 비리는 모조리 덮을 겁니다. 이게 법입니까? 대한민국은 사상 유례없는, 전 세계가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망신적인 독재국가로 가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비리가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해서라도 그 비리를 덮으려고 시도하고 있을까요? 여기에 가장 큰 방점이 찍힙니다. 알엠비 뉴스 정광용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